번째, 요거. 저희 오셨을 때 오른쪽 하단에 있는 타워 모-, 형태의 모양. 아까 컴퓨터 키실 때 사용하셨죠?
네.
그게 이제 본체라고 하고요. 뭐라 한다고요?
본체.
어, 본체가 요즘에는 종류가 좀 많이 나와서 요 타입을 이제 타워 타입이라고 하고요. 요즘에는 미니 컴퓨터도 있고 진짜 주먹만 해요, 미니 컴퓨터가. 그리고 모니터에 컴퓨터가 달려있는 아이들도 있고 종류가 꽤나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구매하시면은 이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 초반이면 충분히 선생님들 쓰실 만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본체 말고 요거 모니터라고 하죠. 요런 모니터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필수 장치 중에 요거 키보드. 네, 저는 이제 무선으로 구매를 해서 쓰고 있어서 다음처럼 선이 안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무선으로 쓰고 있어서 선이 없는 마우스가 기본으로 딸려 있으셔야 됩니다. 음, 그 다음 있으면 좋고 없으면 조금 실망인 스피커, 이렇게 크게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이런 프린터도 있고요. 자, 이런 거를 다 전체적으로 컴퓨터에서 하드웨어라고 합니다. 뭐라 한다고요?
하드웨어.
음. 자, 그러면 컴퓨터를 이제 설, 샀어. 그럼 안에 있는 프로그램들, 이런 걸 뭐라고 할까요? 소프트웨어라고 해요. 뭐라 한다고요? 음.
소프트웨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진 기계다. 이때 하드웨어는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들, 직접 실체가 있는 것들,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실체가 없는 것들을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 가장 들고 다니기 좋은 컴퓨터가 하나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노트북.
응, 스마트폰.
아,
스마트폰, 핸드폰 맞아요. 그게 우리가 가장 들고 다니기 좋은 미니 컴퓨터예요.
미니 컴퓨터.
안에 어, 요 기계 자체가 하드웨어죠. 그리고 안에 저희가 만질 수는 없지만 만진다라고 포함 표시하는 어, 뭐 앱이라고 하는 아이들.
소프트웨어.
음, 그죠? 그런 게 있으니까 요것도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별로 어렵진 않죠? 자, 그럼 이제 다음 거 십삼 페이지 마우스. 자, 마우스를 보시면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그리고 가운데 바퀴, 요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요 가운데 바퀴 휠이라고 해요. 뭐라 한다고요?
휠.
음. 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 번 누르는 거를 뭐라고 하죠?
클릭.
클릭이라고 하죠. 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는 거 뭐라고 할까요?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한 번 누르는 거 우클릭.
클릭. 우클릭.
어, 오른쪽 클릭이라고 하셔도 되고 우클릭, 좌우 할 때 우클릭이라고 하셔도 되고. 자, 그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끄는 거 드래그라고 합니다.
드래그.
뭐라 한다고요?
드래그.
자, 십사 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이제 수업을 하면서 제가 이 명칭들은 컴퓨터 수업이 끝날 때까지 계속 얘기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외워지실 겁니다. 자, 그러면 클릭을 할 때는 클릭은 어떨 때 쓰는 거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는 거라 그랬죠? 무언가를 선택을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컴퓨터를 다루다 보면 경고창이 떠요. 그 경고창에 버튼이 있어요. 아까 우리 프로그램 이렇게 뭐였니? 창에서 오른쪽에 X 버튼 한 번 눌렀었죠. 클릭을 해서 누른 거죠. 그런 버튼 타입을 선택을 할 때 쓰는 게 클릭입니다. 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는 거 뭐라 한다 그랬죠?
더블 클릭.
어떨 때 쓸까요? 뭐 할 때 썼죠, 방금? 음.
프로그램 불러요.
켤 때. 프로그램을 열고 싶을 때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생분들이 처음에 컴퓨터 배우시면 더블 클릭을 습관 들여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프로그램을 킬 때 더블 클릭을 하다 보니까. 근데 선택이랑, 그러니까 클릭과 더블 클릭을 조금 구분하셔야 돼요. 사용하는 방법이 서로 다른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버튼을 누르는 걸 우클릭이라고 한다 그랬죠? 우클릭은 어떨 때 쓰는 건, 거냐면 단축 매뉴얼이라 그래서 우리가 자주 쓰는 기능들을 모아놓은 창이 하나 있어요. 요런 거. 아이고, 으쌰. 요런 거. 요런 창을 띄울 때 사용하게 됩니다. 아, 여기에 뜨는 창은 프로그램마다 모양이 다 달라요. 안에 들어가는 내용도 다 다르고 그때그때마다 그 프로그램에서 자주 쓰는 아이들이 모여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래그 하는 거. 드래그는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끄는 걸 얘기하는데 이 마우스 다루는 기능 중에 가장 많이 쓰시게 되실 거예요. 아이콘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옮긴다든가 아니면 다중으로 여러 개를 선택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럴 때 쓰는 게 드래그입니다. 그래서 네 개 중에서는 가장 많이 쓰게 될 거고 이 드래그만 잘 다루면 웬만한 건 다 잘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제가 제 소개를 하다가 나간 것 같아. 그죠? <laughs> 아이고. 요거까지만 하고 쉬는 시간 좀 가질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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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성함이 선생님 이름이에요?
네. 자, 요거는 제 핸드폰 번호고요.